자, 여기는 크라이스 어, 처치, 엔트크 빈티지 가게에요. 도로 이름 모르겠지만, 도로 이름이 써있네 179번지에요. 어, 여기 참 재미나는 게 많은데, 어, 필립스 스트리트에요. 여기서, 그, 또 오르골 바인게. 이 오르골 내가 태엽 감아놨는데, 한번 볼까요? 가게가 재밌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많이 보고 있는데. 음. 특이한 게? 아, sorry. 그래? <laughs> 이 자전거에 관한 물건들이 있어. 자전거, 자전거. 자전거에 관한 물건들이 있고, 잉크. 잉크도 몇개 쓰나요? 음. 이런 소리 한시 반그 <laughs> 다음에 이거 열쇠가 있는 박스가 69달러짜리인데6 k g 이 안나와 4 5 6 7 8 9 10 1 1 2 3 4 5 6 7 8 9 1만11 12 13 14 15 1골 소리 엄청 크네. 저오1골이얼마2 13 1 바닥에 쓰 있었는데 3 0 얼마였나 4 0 얼마였나 모르겠네 음, 재밌네요. 빈티지 가게. 이거 다 보고 가야지. 시간 가는지 모르겠네아볼거 진짜 많다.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. 열쇠 있다. <laughs> 다 봐야지. 자. 재밌는 가게입니다 응? 저 오르골 얼마인가 봐야되겠다 아 이게 뉴질랜드를 상징하는 노래가 하나 있었는데 그걸 내가 잘 모르겠네 뉴질랜드 상징을 이게 얼마였냐면 4 8 5 5 5 5 5 5이5 5 5 5 5 5 5